돌배 박사가 오늘은 상추 박사 해볼게요. 상추가 씨를 이렇게 너무 복잡하지 않게 뿌렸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, 오늘 처음 좀 솎아 주어야지 이게 얘가 튼튼하게 자리 잡아서 잘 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오늘 아침에 상추 솎아주는 걸 할 거예요. 근데 시간을 좀 놓쳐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란 상추밭을 미리미리 솎았어야 되는데, 한 5일 전에 솎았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솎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얘가 미리 안 솎아주면 반듯하게 자라지 못하고 웃자라서 안 되거든요. 근데 며칠 지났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복잡해진 거를 요 정도 띄어놨다가 며칠 후에 한 번 더 솎아줘야 돼요. 돌배 박사가 상추는 초보 농사꾼이나 마찬가지네. 너무 늦어서 겨우 이렇게 솎았는데 이제 며칠 후에 한 번 더 솎아서 이제 상추 겉절이 해먹고 원래 키울 것만 남겨야 될 것 같아요. 상추 이렇게 많이 솎았어요.